자, 안녕하세요 홀더분들, 강프로입니다. 자, 요즘 시장 분위기 솔직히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자, 이 비트코인도 방향이 계속 불안하고 alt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 지금은 현금 비중을 챙겨라 강조드렸었지만, 자, 애석하게도 물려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자, 하지만 오늘 영상은 홀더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선 차트를 보시면 네 시간봉 기준으로 시월 말까지만 해도 자, 가격이 칠천 원대에서 완전히 눌려 있었죠. 자, 그런데 주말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단번에 만원선을 터치했습니다. 자, 이건 개미가 절대로 만들 수 없는 거래량이고요. 자, 명백하게 세력이 판을 깐 흔적입니다. 자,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단기선이 빠르게 위로 꺾이면서 중기선을 뚫고 올라가 자, 골든크로스가 확인됐습니다. 자, 보통 이런 급상승 이후 단기 조정이 오는데, 자, 지금이 딱 그 타임이고요. 자, 세력이 매도를 한 게 아니라 한번 흔들어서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지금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현재 오십팔 수준. 자, 과열권에서 빠져나와 안정적으로 눌리고 있습니다. 자, 이건 힘이 빠진 게 아니라 자, 재충전 구간인 거고요. 자, 다시 한번 위쪽으로 쏠 수 있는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는 뜻이죠. 자, 거래량 패턴을 자세히 보면 자, 폭등 당시에는 거래량이 터졌다가 지금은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아직 세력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고요. 자, 오히려 거래량이 줄면서 캔들이 좁아지는 모습. 자, 이건 전형적인 물량 잠금 구간이죠. 자, 한마디로 세력이 아직 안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리고 또 매물대를 보시면 핵심 구간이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칠백 원 사이. 자, 지금 딱 그 구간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가 세력의 이 차 매집 구간인 거고요. 자, 여기서 개미가 던지는 물량을 세력은 다시 받는 중이란 뜻이죠. 자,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으면 다시 한번 강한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시나리오를 정리해보면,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자, 지금 팔천삼백 원 구간이 단기 지지선입니다. 자, 이 자리를 지켜내면서 거래량이 조금씩만 붙어준다면, 자, 바로 세력이 팔천육백 원까지 돌파를 시도할 겁니다. 자, 그 위로는 구천이백 원에서 만 사백 원까지 가는 구간이 열려 있고요. 자, 여기까지 가면 단기 이 차 파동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 만약 시장 전체가 약해져서 한 번 더 털림이 나온다면, 자, 칠천칠백구십 원 구간에서 한 번 더 매집이 들어올 겁니다. 자, 이 구간은 과거 이십일선과 볼밴 중심선이 만나는 자리라서 자, 세력이 다시 한번 쓸어담기 좋은 자리고요. 즉, 이 구간은 공포가 아니라 기회가 되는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물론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치고 있죠. 자, 하지만 진짜 주의할 플레이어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중국입니다. 자, 이 중국의 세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들 아실 텐데요. 자, 중국은 암호화폐를 법으로 금지해놓고도 비공식 장외시장에선 연간 무려 삼백육십조 규모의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건 중국 코인 브로커들인데, 이 중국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따라간 코인들은 실제로 며칠 사이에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씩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이 브로커들의 텔레그램방에 들어갔고 십일월 달과 십이월 달에 매매 계획표 원본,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코인의 반등 전략을 포함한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영상 안에서 전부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영상으로 공개를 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진짜로 관심 있는 분들께만 문자로 따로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자, 단순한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떤 시점에 매수를 하고 어떤 시점에 매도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lockup 해제 시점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전략까지 전부 담아놨습니다. 자, 참고로 lockup이라는 건 묶여있던 대량 매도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 물량이 쏟아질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갈릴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럴 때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 알아야 저희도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자, 그게 바로 lockup 해제입니다. 최근 신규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무료로 직접 전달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잠깐만 제 번호를 띄워드릴 건데요. 공일공에 팔육구오 일공사구로 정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둔 호재 기반 전략, 타이밍, 그리고 대응 포인트까지 자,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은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지만 자, 타이밍은 놓치시면 끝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 안에서 내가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자료를 받아가셨던 분들 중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물려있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자, 이분들도 결국에 수익으로 전환하셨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면 계좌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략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에 팔육구오 일공사구로 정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